접영을 할 때 몸이 내려갔다 올라오는 웨이브. 그러나 우리의 접영이 어려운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. 몸의 정렬이 거의 대각선에 가깝죠. 몸 자체가 저항을 받고 있습니다. 그 원인은 입수 이후 머리를 빠르게 들고 있는 것으로 확인되는데요. 팔이 귀에 고정되어 있지 못하니 머리는 저리저리 올라가 버립니다. 무거운 머리가 미리 위에 대기할 경우에는 다리는 바닥에 가까워지죠. 그러나 우리도 이 사실은 알고 있습니다. 팔이 귀보다 높은 위치에 고정하려면 좋은 유연성이 있어야 하거든요. 거기에다 발등으로 물을 누르는 과정에서 적절한 임팩트가 필요합니다. 코어에 힘을 딱 줘서 몸을 수평에 가깝게 만드는 게 필요하죠. 엉덩이만 수면에 가깝고 팔과 다리는 한참 아래에 위치해 있습니다. 실력이 늘수록 몸은 수평에 가까워집니다.